찬송가 삼백이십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자비하심이 그리고 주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는 이 자리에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일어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이, 오늘 이 자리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소망이신 주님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이백삼십이 명이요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칠천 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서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삼십이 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합 왕과 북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전에 본문에 보면 아람의 벤하닷 왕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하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이 에워싸였습니다. 사마리아가 에워싸였다는 것은 이미 다른 지역들이 함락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제 본문에서 아합 왕은 이미 이 싸움에서 승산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벤하닷의 요구가 너무나 지나쳤기 때문에 끝까지 싸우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에 남아있는 군사들의 숫자는 오늘 본문에 보면 칠천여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적군의 군사는 십만 명은 족히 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람 군대의 군사들의 숫자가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지만 내일 본문의 아람과의 두 번째 싸움에서 아람 군대의 숫자가 적어도 십만 명이 죽었다라는 것을 볼 때 지금도 어마어마한 군사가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전쟁의 승산이 없다라는 것을 알았지만 끝까지 싸우려고 결심했을 때 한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한편으로 보면 이런 상황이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아합 왕이 누구입니까? 북이스라엘 중에서 북이스라엘의 왕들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을 죽였고 그리고 아합, 엘리야 선지자도 죽이려고 한 왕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신 것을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의 선지자들을 대결을 통해서 분명히 보았음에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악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와 북이스라엘에 내려도 어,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은 지금 아합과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합 왕에게 회개하라라는 조건도 달지 않고 이 전쟁을 승리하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아합 왕의 행동을 보면 그는 여전히 이 선지자의 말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고 있지도 않습니다. 아합 왕은 누구를 통하여 전쟁을 승리하게 될 것인지 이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선지자는 각 지방의 고관 청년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난 이후에 그 인도자는 아합 왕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까지 공격할 때 이미 각 지방의 군사들이 이미 싸움을 싸, 각 지방의 성들의 군사들과 싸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패배한 각 지방의 고관들이 아마 사마리아 성에 지금 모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이 싸움을 시작할 사람은 바로 아합 왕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선지자 이 말에 아합 왕은 가슴이 철렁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승산이 없어 보이는 이 싸움에서 자신이 선두에 선다라는 것은 이 선지자의 말을 믿고 그렇게 하기에는 어, 아합 왕은 어, 선지자의 말이 그렇게 어, 믿, 뭐 따를 만큼 그 선지자의 말에 순종할 만큼 어, 그렇게 그 자신의 삶 속에 말씀에 대한 믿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은 선지자의 말을 따라 자신이 청년들을 이끌지는 않고 청년들과 나머지 군사들을 먼저 전쟁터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 자신은 성에서 전쟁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관망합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을 말씀에 따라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성에 머물러 있던 아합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을 보고 난 이후에야 성에서 나가서 전쟁에 참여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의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크게 쳐서 크게 이겼더라. 이십일 절에 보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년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이미 승리한 것을 목격하고 난 이후에 아합 왕이 성에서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지 않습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청년들을 보냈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상황, 수비하고 있다고 해서 이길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지막 지푸기, 지푸라기라도 잡고자 하는 마음으로 청년들을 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자신은 끝까지 성에서 남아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의 본문은 오늘 본문을 보면 이 하나님의 일하심, 아합과 북이스라엘에 베푸신 하나님의 긍휼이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합 왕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아, 아합은 이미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참된 선지, 아, 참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증거해 주셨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그에게 이미 여러 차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승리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선지자의 말을 들었음에도 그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로, 돌아오지도 않고 온전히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합의 완악함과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합에게 긍휼을 베풀고 계시고, 그리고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긍휼을 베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기에 도저히 긍휼을 입을 자격이 없는 아합과 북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합과 북이스라엘에게만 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인자와 인자와 자비하심은 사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각 개인의 삶에 베풀어진 은혜이기도 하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긍휼, 자비이기도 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믿기 전까지 아합과 동일한 삶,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동일한 삶을 살았습니다. 마음이 강팍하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을 우리 역시 지속적으로 살아온 자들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긍휼이 베풀어진 수많은 시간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우리 역시도 이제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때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원수되었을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자격이 없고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자격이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합, 아합과 북이스라엘에게 임한 이 은혜는 우리의 삶에도 실제로 동일하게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돌이켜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이 오래 참음과 긍휼의 풍성하심 때문에 오늘 자비가 오늘 본문에 임하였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이 은혜가 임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 긍휼, 그리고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기 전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삶을 살았고 은혜를 입, 은혜를 입지 못할, 은혜를 입을 만한 자들이 아닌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우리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는 벗어난 삶을 지속적으로 그리고 오랜 시간을 우리가 살아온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오래 참으심, 긍휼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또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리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품 때문에 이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성품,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주님의 그 인자하심 성품 때문에 오늘 우리가 지금도 주님을 찾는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고 주님의 아름다우신 그 인자하심의 성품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 은혜를 입은 자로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